유방암 환자 식단. 유방암은 유방 밖으로 퍼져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악성 종양입니다. 유방의 모든 세포는 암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일반적으로 유관과 유엽의 세포에서 유래합니다. 유방암의 발병률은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한국 여성의 모든 암 중 두 번째로 흔한 암입니다. 오늘은 이를 회복할 수 있는 유방암 환자 식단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방암의 초기 단계에서는 대개 증상이 없으며 촉진 시 통증이 없는 덩어리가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나중에 질병이 진행됨에 따라 겨드랑이 아래에도 덩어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유두에서 피가 나거나 습진이 잘 낫지 않는 경우에도 유방암의 일종인 파제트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유방암이 진행되면 유방의 피부가 함몰되거나 유두가 함몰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은 가슴으로 인해 피부가 오렌지 껍질처럼 두꺼워질 수 있습니다. 유방암 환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유방을 만져서 이상이 없는지 자가 검진을 통해 조기에 암을 발견합니다. 자가 검진을 위한 가장 좋은 시기는 생리 후 이에서 칠 일이 지나면 유방이 가장 부드러워질 때입니다. 자궁 적출술을 받았거나 폐경기에 접어든 여성도 매월 정해진 날짜에 정기적인 자가 검진을 받고 유방암 환자 식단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체 유방암의 오에서 십 퍼센트의 원인입니다. 어머니와 자매가 모두 유방암에 걸리면 암 진단 위험이 두 배에서 세 배, 양쪽 모두 유방암에 걸리면 여덟 배에서 열두 배 더 높습니다. 따라서 가족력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유방암 발병률은 사십 세 이후 나이가 들수록 증가합니다. 또한 아이가 없고 삼십 세 이후에 출산하며 모유 수유를 하지 않는 여성에게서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에스트로겐은 유관세포의 증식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호르몬에 장기간 노출되면 유방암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 유방암 환자 식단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되는데요. 조기 초경, 늦은 폐경, 장기간 에스트로겐 사용이 있는 폐경 후 여성은 유방암 위험이 더 높습니다. 또한 호르몬 남용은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호르몬 요법을 받고 있다면 적어도 일 년에 한 번 전문의에게 유방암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가 완료된 후 정기적인 추적 검사와 국소 또는 원격 전이의 위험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료 후 수술 부위 주변의 피부의 덩어리가 느껴지거나 월경 주기의 변화, 두통, 기침, 특정 부위의 통증, 일상생활의 체중 감소 등의 이상이 있는지 살피고 유방암 환자 식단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효과가 탁월하고 암 예방 및 항암 효과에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와 올리브 오일이 포함된 지중해식 식단을 따른 여성은 유방암 위험이 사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견과류 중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피칸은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올리브 오일보다 이십오 퍼센트 더 많은 올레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총 지방의 구십 퍼센트가 불포화되어 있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유방암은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하므로 평소 건강한 식단으로 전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밖에 유방암에 좋은 음식으로는 참깨, 브로콜리, 당근, 버섯 등이 있으며 버섯에 함유된 베타글루칸은 항암 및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암세포의 증식과 재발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면역세포 활성을 높여 면역저하 환자에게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식후 혈당의 급격한 급상승을 방지하고 항염, 항균작용을 하는 물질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정리한 유방암 환자 식단 먹는 것을 잊지 마세요.